안녕하세요. 모두의 수학입니다. 오늘은 3차함수 성질 중에 잘 활용하면 문제풀이 시간 단축할 수 있는 성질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3차함수가 있고 그 위에 점에서 접선을 그었다 라고 했을 때 접점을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어요. 지금 암산으로 바로 알 수 있고 미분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 내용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그거 이용해서 22학년도 6월 평가원 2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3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3차 함수가 는 0이 되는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럼 이걸 전개한다고 치면은 최고차항 계수는 이렇게 될 거고 2차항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는 더 있을 텐데 일단 2차항끼리 비교를 해보시면은 알파, 베타, 감마의 합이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이 fx가 y는 0이랑 만나는 세 점을 생각해 볼게요. 그 중에 두 개 교점의 x좌표가 0과 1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나머지 하나 교점의 x좌표는 무엇일까요? 라고 했을 때 이 3차 방정식을 생각하시면 세 실근의 합이 3이 되겠죠. 마이너스 a분의 b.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중에 두 개가 0이랑 1이니까 나머지 하나는 자동으로 2가 된다. 교점의 x좌표 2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y는 이번에 2라고 해볼게요. 그때 그러면 접점 하나, 교점 하나가 생기는데 접점 x좌표를 0이라고 했을 때 교점 x좌표 구해라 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3차 방정식의 세 실근, 중근을 포함해서 세 개가 다 더하면은 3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0이 중근인 걸 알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는 자동으로 3이 되겠죠. 그래서 x좌표 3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y는 0에서 y는 2로 바뀌면서 여기 오른쪽에 숫자가 바뀌었죠. 근데 세 근의 합이 바뀌지가 않았죠. 그래서 오른쪽의 숫자가 2, 1, 0 변하고 그러면 왼쪽에 빨간 직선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러더라도 이 세 근의 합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생각해보면 여기 숫자가 바뀌면 넘어갔을 때 상수항을 바꿀 수 있지만 2차항을 바꾸진 못하죠. 근데 세 근의 합은 누가 결정해요? 최고차항 계수랑 2차항의 계수가 결정하는 거죠. 따라서 바뀌지 않는다는 거고요. 이 내용을 이따가 하나 더 업그레이드해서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잠깐 짚고 넘어갈 내용으로 3차 함수는 점 대칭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저 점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건 저 점을 딱 찍고 손으로 찍고 180도 이렇게 돌렸을 때 원래랑 이제 똑같다라는 거고요.
극대랑 극소가 있는 경우에는 극대점, 극소점의 중점이 대칭점이 됩니다. 미적분을 배운 학생들은 3차 함수의 대칭점이 변곡점이 된다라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이 빨간 직선이 어디에 있든 세 근의 합이 일정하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 빨간 직선을 어디에 한번 놔볼까요? 하필 어디? 아까 보여줬던 그 대칭점, 대칭 기준점을 지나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빨간 직선이 어디 있는지랑 별개로 세 근의 합이 3이 되는데 저기 대칭점을 지난다라고 해볼게요. 지금 여기 0이라고 써놨는데 0이 아닐 수도 있겠죠. 근데 뭐가 되든 어쨌든 세 근의 합이 3인 거고요. 그럼 세 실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대칭이니까 알파랑 감마는 여기 보시면은 이 간격이 똑같겠죠. 그걸 세모라고 하면은 베타 빼기 세모, 베타 더하기 세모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세 개를 다 더해서 3이 되는 거니까 3베타가 3이다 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최고차항 계수랑 2차항만 보면 세 근의 합을 알 수가 있고, 그거는 변곡점, 그러니까 대칭점의 x좌표의 3배니까 얘를 3으로 나누면 대칭점의 x좌표까지 바로 구해버릴 수가 있겠죠. 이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까 전에 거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볼 건데 이 빨강색이 x축에 평행한 게 아니라 그냥 1차 함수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평행이동을 하거나 기울기가 이렇게 바뀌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m이나 n이 바뀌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왼쪽으로 넘어가봤자 상수항이랑 1차항만 바뀌지 2차항 계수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세 근의 합은 항상 일정합니다. 그렇다면 저 빨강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접선이 됐고 그 접점의 x좌표를 만약에 줬어요. 그러면은 접점의 x좌표랑 교점의 x좌표 중에 하나를 주면 나머지 하나가 자동으로 딸려오는 거 아시겠죠? 접점의 x좌표가 0이면 0이 중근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 교점의 x좌표가 3이 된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 푸는 거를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조건 보시면 3차 함수인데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두 개라고 했으니까 중근이 하나 있겠죠? 중근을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베타라고 하고요. 나 조건 보겠습니다. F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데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3개래요. 근데 저기에다가 일단 x는 알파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알파 빼기 알파인데 이 f알파가 어차피 0이죠. 그래서 f알파가 되는 거고, 근데 아까 금방 뭐라 했어요? 이게 0이라고 했죠. 아, 그럼 알파 대입하면 0이 되니까 이거의 해가 알파가 되네. 베타를 대입해도 똑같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의 해가 알파랑 베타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3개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거 말고 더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치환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Fx의 근이 알파 베타잖아요. 그러면은 자, fx가 0이 되려면 알파 또는 베타여야 되니까 요 네모가 통째로 알파 또는 베타가 되면 되겠죠. 따라서 x 빼기 fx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되는 걸 찾아야 되고요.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fx랑 x 빼기 알파의 이 빨강색 직선과의 교점 개수, 그리고 x 빼기 베타 파란색 직선과의 교점 개수, 전체 교점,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를 셌을 때 3개가 나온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fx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안 줬죠. 그러면은 말을 보통 안 해줬으면은 둘 다 생각을 해야 되고, 말을 안 해줬으면 오히려 일반적인 양수 말고 음수일 때를 답이지 않을까 의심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양수일 때 생각해 보시면요. 이제 알파가 중근이니까 알파, 베타 중에 누가 큰지에 따라서 x축이 극대점에서 접하는지 극소점에서 접하는지 이렇게 달라지겠죠. 자, 왼쪽부터 볼게요. 그럼 x 빼기 알파 직선을 그릴 건데요. 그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극대점에서 지나갈 거고 그 아래쪽에서도 만나겠죠. 그럼 빨강색 직선이랑 몇 개 만나요? 두 개 아니죠. 세 개입니다. 자, 그림이 복잡해질까봐 여기 찍어놨는데 이게 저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언젠가 만나겠죠. 그걸 그냥 여기다가 찍어둔 겁니다. 네, 그래서 쭉 연장하면은 세 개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x 빼기 베타를 그으시면은 몇 개에서 만나요? 아, 이게 세 개로 보이는데 두 개 또는 세 개예요. 왜냐면은 만약에 여기 기울기가 여기서 접선 기울기가 1이면 요렇게 되면은 여기 하나 만나고 여기선 안 만나고 언젠가 가면 만나긴 하겠죠. 그래서 파랑색은 여기 가운데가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접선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어쨌든 그러면 파랑색 직선은 적어도 두 군데서 만나겠죠. 그럼 지금 교점이 적어도 5개가 되는데 나에서는 3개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오른쪽 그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X 빼기 알파 그어주시면은 몇 개? 두 개 아니죠. 아까 금방 하셨던 것처럼 왼쪽 아래 쭉 가면은 여기서 만난단 말이에요. 이거 항상 빠뜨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3개에서 만납니다. X 빼기 베타 그으시면은 2개 또는 3개, 접선이면 가운데 교점이 없어져요. 그래서 총 5개 또는 6개에서 만나기 때문에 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한다. 아, 그러면 A가 양수면 안 되고 음수인 케이스가 되겠고요. 그럼 3차함수 개형이 이렇게 되고 알파, 베타 중에 누가 더 크냐에 따라서 X축이 극대점 또는 극소점에서 접하게 되겠습니다. 왼쪽부터 해볼게요. 그러면은 x 빼기 베타를 먼저 그어보면 딱 한 군데서 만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x 빼기 알파 빨강색 직선을 그을 건데 여기 알파 콤마 0에선 일단 무조건 만나죠. 근데 총 3개에서 만나야 돼요. 그럼 여기 하나 만나고 단 하나만 더 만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하나 만나니까 하나만 더 만나려면 어떻게? 접선이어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전체 교점이 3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 빨강색, 파랑색이 기울기가 1이라는 거 생각하시면 문제에서 f'1이 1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기울기가 1이 되는 점이 아까 이게 3차함수가 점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가운데가 점대칭이잖아요. 거기서 만약 기울기가 1이면 기울기 1인 게 단 하나고, 그게 아니면은 기울기가 1인 게 이렇게 두 개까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기울기가 1인 게 두 개까지 가능하니까 여기 또는 여기가 x값이 1이겠죠. 근데 f1이 문제에서 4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x축보다 주황색 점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0보다 작은 거니까 모순이죠. 그래서 왼쪽은 정답 케이스가 아닌 겁니다. 그럼 오른쪽 그림에서 정답이 나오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x 빼기 베타 파란색 직선은 한 군데서 만나고요. 빨간색 직선 그을 건데 알파 콤마 0은 일단 지나니까 추가로 하나만 더 만나야 되니까 접선이다 까지 똑같은 논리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그 접선을 생각을 해볼 건데 지금 사실 이 조건 두 개 있죠. f1은 4랑 f'1은 1이다 라고 했을 때 기울기가 1이고 prime이니까 기울기가 1이고 1,4를 지나는 x 더하기 3이라는 직선이 이게 접선이구나 라는 게 fx의 접선이라는 게 바로 보이시면 좋겠는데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f'1이 1이니까 기울기가 1이고요. f1은 4니까 1,4 지나는 직선을 떠올린 거예요. 자, 그러면 g에다가 1 대입하시면 f1 빼기 4니까 0이고요. g'에다가 1 대입하시면은 f'1 빼기 1이니까 0이 됩니다. 그러면 gx 입장에서는 1 대입해서 0이고 도함수에 1 대입해서 0이니까 x는 1이 중근이 되겠죠. 그러니까 gx는 0에 중근으로 x는 1이 있고요. 그러면 이 3차 함수랑 이 직선이 x는 1이 중근인 거니까 거기서 접선이 되겠죠. x는 1에서 fx에다가 x는 1에서 접선을 그으면 그게 x 플러스 3이다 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기울기가 1이 되는 지점이 아까 두 개까지 있을 수 있다고 했죠. 거기서 접선을 그은 게 x 더하기 3이니까 두 가지가 가능한데 왼쪽 점에서 그었다고 쳐볼게요. 그럼 저기가 x값이 1인데 f'0이 1보다 크다고 했어요. 근데 0은 1보다 왼쪽에 있죠. 그럼 여기 왼쪽에서 접선을 그으면 노란색보다 기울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더 이렇게 하면 더 작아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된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고요. 오른쪽이 1이 돼야 되는 겁니다. 거기서 접선을 그어야 되는 거고, 그럼 f'0이 1보다 크다고 했죠. 그러면 이 대칭점에서 여기 주황색 사이, 자, 여기서 생각해 보시면은 f'1이 아니 f'0이 주황색보다 기울기가 더 크겠죠. 네, 그래서 이 경우가 정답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1인 접선이 바로 이 주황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빨강색 직선이랑 주황색 직선이 일치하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게 x 플러스 3이니까 알파는 얼마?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베타를 찾을 건데요. 오늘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빠르게 찾아보도록 할게요. Fx랑 주황색 직선이 지금 만나는 게 마이너스 3에서 만나고 1에서 접해요. 그럼 세 실근의 합이 마이너스 3 더하기 1 더하기 1이죠. 그 다음에 fx랑 x축이 마이너스 3에서 접하고 베타에서 만나요. 따라서 세 실근의 합이 마이너스 3 빼기 3 더하기 베타죠. 요 방정식의 근이. 근데 이 두 방정식은 오른쪽에 뭐가 있든 1차식이 있을 때는 또는 상수가 있을 때는 세 실근의 합이 같다고요. 아, 세 근의 합이 같다고요. 따라서 베타를 구하시면은 5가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럼 fx식을 세울 수가 있는 게 마이너스 3이 중근이고 5가 근이잖아요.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x 플러스 3제곱 x 빼기 5가 됩니다. 자, 근데 구하는 것은 f0이죠. 근데 1 대입했을 때 4가 나와야 돼요. 지난번 영상 다항식 식 없이 함수값 구하기를 보셨다면 사실 이 식을 세울 필요가 없어요. f1을 여기다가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64a가 되고 그게 4가 되는 거죠. 근데 식이 없더라도 1을 대입한다 치면은 마이너스 3까지 거리가 4인데 중근이니까 제곱해서 16 곱하기 1에서 5까지 거리는 얘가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4, 16 곱하기 마이너스 4, 그래서 마이너스 64a를 식 없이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고요. f0을 구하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0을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45a가 되는데 그냥 식이 없다 생각하시면은 자, 여기 0에서 3까지 거리가 3인데 제곱하시면 9죠. 중근이니까. 0에서 5까지 거리는 5죠. 근데 왼쪽에서 있으니까 마이너스 5를 해가지고 마이너스 5 곱하기 아까 9 해서 마이너스 45a가 됩니다. 마이너스 64a가 4일 때 마이너스 45a는 16분의 45. 따라서 PQ 더해주시면은 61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